닥쳐, 이씨.
ADHD.
이게 자, 봅시다.
봤어요.
속도가 속도, 속도가 속도.
뭐
야, 중학교 때 속도는 뭐, 아, 중학교가 아니라 물리 지금 배우나? 야, 속도는 뭐분의 뭐냐?
예?
속도는 뭐분의 뭐야?
시간분의 이동거리?
시간분의 거리가 속도예요, 속도. 그러면 미분이라는 게 뭐냐? limit 델타 x가 0으로 갈 때 x값의 증가량분의 y값의 증가량을 한없이 작게 쪼갠 걸 미분한다고 얘기한다. 미분한다고. 그러면 위치가 이렇게 있으면 위치를 움직이는 위치, 거리를 시간으로 잘게 쪼개면, 그래서 위치의 변화량을 델타 x라고 하고 시간의 변화량을 델타 t라고 이렇게 얘기하면 시간을 한없이 짧게 만들어주면 그게 뭐가 되는 거냐면 순간 순간 속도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물리에서는 되게 복잡하지만 수학에서는 굉장히 간단해요. 위치를 시간으로 미분하시면 그게 바로 t초일 때의 속도가 됩니다. 속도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여주는 게 뭐죠? 속도의 변화율?
가속도?
가속도입니다. 그래서 속도를 다시 시간으로 미분하시면 그거는 가속도가 돼요. 이렇게 t로 미분한다는 건 t로 나눈 걸 한없이 잘게 t로 나눠준다는 소리가 돼서, 그래서 여기에 추가로 그러면 이걸 속도를 뭐라고 부르냐면 위치의 변화율이라고 부릅니다. 시간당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여주는 거야. 속도를 위치의 변화율이라고 부르고, 가속도는 속도의 변화율이라고 불러요. 그러면 문제에서 길이나 넓이, 부피의 변화율을 구하라고 얘기하는 건 무슨 뜻일까요? 길이의 변화율, 넓이의 변화율, 그 다음에 부피의 변화율. 얘는 뭐 하라는 뜻이게요? 길이식을 시간으로 세우면 길이는 length니까 보통 L이라고 쓰는데 길이식을 시간으로 이렇게 세우면 그걸 미분한 게 바로 길이의 변화율입니다. 길이의 변화율. 그 다음에 넓이는 보통 S라고 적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넓이의 변화율은 넓이식을 미분한 게 넓이의 변화율이고요. 부피는 보통 V라고 적어요. 이 부피식을 미분하면 이게 부피의 변화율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게 다예요, 오늘 배울 내용. 자, 그러면 11번 952번 유형 볼게요. 자, 좌표는 위치예요, 위치. X의 좌표를 알려줬다는 건 X의 위치를 알려줬다는 겁니다. X가 위치가 시간당 이렇게 변한대요. 시간에 따라서 위치가 이렇게 변한대요. 그럼 0부터 5까지의 평균 속도를 구하라고 얘기하면 0일 때 0에 있고 5일 때 125 빼기 50, 75, 85에 있어요. 이렇게. 그럼 5초 동안 얼만큼 변했냐면 변이 85가 됩니다. 그래서 17이 바로 평균 속도가 됩니다. 평균 속도. 그때 C에서의 속도랑 똑같대. 그럼 C에서의 순간 속도는 V는 미분해서 3t제곱 빼기 4t 플러스 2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C를 집어넣으면 3C제곱 마이너스 4C 플러스 2가 바로 C에서의 속도니까 이 둘이 같다라고 해서 C값만 찾아주시면 문제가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정확하게는 위치를, 이 위치의 변화량이에요. 변화량. 변위라고. 야, 너네 변위랑 움직임 거리랑 차이 물리 배웠으면 아나? 변위가 뭐지?
움직임 거리는 약간 이런 거 다 생겼는데 변이는 모르겠다. 두 점 거리.
뭐라고? 변위가 뭐예요?
변한 위치.
위치의 변화량을 변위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약간
그럼 봐봐, 속도가 1초 동안 앞으로 3칸 간 다음에 뒤로 2칸 가면 속도는 어떻게 됩니까? 1초 동안 평균 속도는 1이 되죠.
예? 네.
오케이? 속력은 어떻게 됩니까? 1초 동안 앞으로 3칸 갔다가 뒤로 2칸 갔을 때 속력은 얼마게요?
5.
5가 됩니다. 속력과 속도의 차이 압니까? 기하 배웠잖아요. 벡터와 기하 안 배웠죠? 벡터와 스칼라의 차이를 압니까?
알죠.
뭐야? 모르네 이 새끼. 그래서 말하는 거잖아.
벡터잖아요, 벡터.
벡터는 크기와 방향을 동시에 갖는 걸 벡터라고 하고 속도가 벡터예요.
다른 거 스칼라는
크기랑 방향이 동시에 있는 걸 벡터라고 해요. 속도가 벡터예요.
기하 B지.
그리고 크기만 있는 건 스칼라라고 해요. 중학교 때 질량과 무게의 차이 배우지 않았나요?
왜 나 B지.
기억나요? 질량은 크기만 있는 거고 무게는 그 가속도, 중력 가속도까지 곱한 거예요. 그래서 방향도 같이 있는 게 벡터, 그냥 크기만 있는 건 스칼라라고 부르고, 여기서 말하는 속도는 벡터고 속력이 스칼라예요. 속력은 크기만 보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래서 속도가 마이너스가 된다는 건 무슨 뜻이게요?
뒤로 갔다는 얘기죠.
방향이 이쪽을 양의 방향으로 하면 반대 방향으로 간다는 소리예요.
1차원적으로.
그래서 속도의 부호가 무엇을 결정해 주냐면 방향을 결정해 주는 겁니다.
방향.
방향. 자, 그러면 봐봐. 959번. 운동 방향이 바뀌는 시각을 찾으라고 했으니까 일단 속도를 먼저 구할게요. 959번 보시면 속도가 미분하면 되니까 3t제곱 빼기 12야. 그러면 요 새끼 시간은 항상 0 이상일 때만 그리면 됩니다. 요렇게 생겼대요. 지금 속도 그래프가 요렇게 생긴 거 그릴 수 있을까요? 원래는 이렇게 생겼는데 시간은 음수가 없어요. 0 이상일 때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되는 거 보여요? 그러면 운동 방향이 바뀌는 시간이 언제입니까, 예윤아? 운동 방향이 바뀌는 게 언제야? 운동 방향이 언제 바뀌어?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는 게 언제냐고. 몇 초일 때야? 2초일 때야. 2초. 2초일 때의 가속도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한 번 더 미분할게요. 한 번 더 미분하면 6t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2초일 때의 가속도는 12 이렇게 끝내주시면 돼요. 여기가 수학에서 제일 쉬운 부분인데, 근데 우리 이거 왜 배우냐면, 이거 왜 배우게? 그리고 수능에 속도 주고 위치 찾으라는 문제 하나 나와요. 왜 나오게? 물리인데.
나중에 써먹어.
안 돼.
뭐 나중에 써.
나중에 써먹는 건 물리에서 써먹으시면 돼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일상생활.
적당히.
닥쳐, 윤준혁. 적당히 해, 이 새끼야. <laughs> 너야말로 적당히 해. 야, 저기 미분을 우리나라는 미국이랑 친해서, 독일보다 미국이랑 친해서 미분을 뉴턴 아저씨가 만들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뉴턴 아저씨가 미분을 만든 이유가 시간당 위치가, 이게 물체가 운동할 때 앞으로 어떤 식으로 변화할지에 대해서 고민하다가 미분을 만든 거거든. 그래서 미분을 만든 이유가 여기서 나왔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이 시험 문제를 내요. 미분이 만들어낸 이유가 위치와 속도의 가속도의 관계를 판단하기 위해서, 그리고 걔네들을 수식으로 계산할 수 있도록 수학적 체계를 만든 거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미분을 만든 의미가 위치, 속도, 가속도에 있다고 생각해서 하는데 생각보다 이게 제일 쉬워요. 그 그래프 막 이런 게 훨씬 어렵고요. <laughs> 이 부분이 되게 쉬워서 4점짜리 중에 제일 쉬운 문제로 수능에 한 문제 나옵니다. 무조건 맞춰야 돼요. 그러려면 일단 위치 미분하면 속도, 속도 미분하면 가속도. 이거랑 반대로 조금 이따 적분 넘어가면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가 되거든요. 위치의 변화량이나 움직임 거리를 속도를 이용해서 찾는 거. 그게 이제 수능에 꼭 나와요. 자, 그 다음에 966번 보시면 자, 속도가 같아지는 순간의 거리를 구하래요. 그러면 P의 위치가 3분의 1 t세제곱 플러스 9t 빼기 6이고 Q의 위치가 3t제곱 빼기 7이야. 그러면 경훈아, P의 속도는 어떻게 돼?
T 제곱 플러스 9.
T제곱 플러스 9가 되고, 팽민아, Q의 속도는 어떻게 돼?
Q요? 6T.
그러면 둘이 속도가 같아지는 순간을 찾으라고 했으니까 시간이 언제? 3초일 때 서로 같아집니다. 3초일 때 서로 같아져요. 그럼 3초일 때 얘는 어디에 있냐면 3, 54, 48에 있고요. 아니네요.
그렇죠.
3 집어넣으면 9니까 27, 36, 30. 3, 30에 위치하고 있고요. 얘는 3초일 때 3, 3은 9, 27, 20에 위치하고 있어요.
10,
그럼 둘 사이의 거리는 얼마가 돼요?
10.
10이 됩니다. 요렇게. 이게 이때까지 했던 수학 중에 제일 쉬울 거예요. 수투 전체에서 거의 제일 쉬운 편이에요. 자, 그 다음에 11, 14번.
오늘 적분 나가요?
아니, 적분 안 나가. 저 새끼 뭐 하는 거야, 적분.
아니, 오늘 10개 나온다. 아니.
네.
아까도 물어봤잖아.
아, 그래요?
너가 아까 뭐라 그랬어? 다음 주부터 중간고사 준비하는 거냐고.
아, 맞다.
그래서 내가 뭐라 그랬어? 다음 주부터 중간고사 준비하고 적분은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적분은 중간고사 끝나고 할 거라고 우리의 대화였잖아. 심해요?
빨리 사과드려.
<laughs>
죄송합니다.
나랑 그렇게 얘기했잖아 방금.
아,
자, 973번 여기까지 할 거예요. 적분 전까지 하고 그 다음에 중간고사 시험 범위는 평균 변화율까지 이 문제지로 한 700번까지 정도예요. 700번까지. 평균 변화율 극대극소 안 들어가요. 평균 변화율까지 보통 시험 범위예요.
중간
아니면 좀 일찍 시험 보는 학교들은 저기 미분계수 도함수까지만 나와요. 접선의 방정식도 안 나오고 이렇게. 근데 보인 거는 무조건 평균 변화율까지예요. 야, 핸드폰 주씨.
뭐?
아니 중앙에서 언제인지
생명 뺏어.
제가 봤는데 정확히 카톡이었어.
정확히 추석 언제인지 검색해요.
야, 저기 앞에 놔. 한덩어리 책상 한 칸 앞에 놔. 잘한다. 던져 던져 깨지게. 자, 973번 보시면 x는 마이너스 높이야. 높이. 높이는 위치가요, 속도가요, 가속도가요?
높이요?
높이네.
위치죠.
위치죠. 위치를 알려준 거예요. 또 위치가 마이너스 5t제곱 플러스 30t 플러스 40이래요. 그럼 최고 높이, 야, 그러면 요 새끼 붕 요렇게 생긴 거죠.
3초.
이차함수로.
어?
그럼 여기가 3, 얼마입니까?
3, 3, 9, 45.
45 플러스 130, 85네요. 이렇게 돼요. 지금 위치가 이렇게 운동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최고 높이에 도달하는 시간은 3초다. 참이네요. 그리고 최고 높이는 85다. 참이에요. 그럼 땅바닥에 떨어질 때까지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고 했는데 문제를 읽어보시면 처음에 지면에서 쏜 게 아니라 40m 위에서 공을 쏘았다고 했거든요. 40m 위에서 공을 쏘았다가 이렇게 떨어졌다고?
참이요.
그럼 틀렸죠. <laughs> 위로 맞았네요. 45만큼 올라갔다가 밑으로 85만큼 내려왔으니까 맞아요. 130m 움직인 게 맞아요. 동훈이가 맞았어요. 야, 이렇게.
음.
자, 그 다음에 15번. 자, 제동을 건 후 정지할 때까지 움직인 시간을, 거리를 구하라고 얘기했으니까 언제 멈추는지 확인해 봅시다. 자, 멈추는 건 무엇이 어떻게 될 때로 찾아주시면 될까요? 멈추는 거.
정지할 속도가 0이요.
그렇죠. 속도가 0이 되는 게 바로 멈추는 거죠. 그래서 속도를 먼저 찾을게요. 979번. 자, 속도를 구해주면 12 빼기 3t제곱 이렇게 됩니다. 이게 0이 될 때는 언제냐면 t가 2초일 때예요. 그럼 2초일 때까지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고 얘기한 거예요. 2초일 때까지 움직인 거리. 그러면 t에다가 2만 집어넣으면 움직인 거리가 나오네요. 24 빼기 8이니까 16이 바로 2초 동안 움직인 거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위치 그래프에 해서 자, 982번 보시면, 자, 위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을 때 원점을 두 번 지나는지 물어봤어요. 예윤. 자, 원점을 지난다는 거 위치가 얼마 된다는 소리예요? 0 된다는 소리예요. 그렇죠? 그럼 C 전에 0 되는 거 몇 번 있어요? 위치가 0 되는 거 두 번 있으니까 기역 참이 되고요.
2번.
A에서부터 B까지 한 방향으로만 움직인다. 야, 방향은 누가 결정한다고?
음수 양수.
속도. 속도의 부호가 결정한다고? 그럼 도함수를 그려보면 이렇게 그릴 수 있을까요? 이해됩니까? 그럼 속도가 음수니까 뒤로 가고 속도가 양수니까 앞으로 가고. 근데 위치에서 바로 가도 돼요. 얘 이렇게 감소하면 뒤로 가는 거죠. 지금 위치가 뒤로 가는 거죠. 얘는 위치가 앞으로 가는 거고요. 그래서 방향이 여기서 한 번 바뀝니다. 한 번. 그래서 방향이 한 번 바뀌어요. 얘는 틀렸고, 0부터 C까지 운동 방향 두 번 바뀐다고 했는데 한 번밖에 안 바뀌어요. 그래서 디귿도 틀렸고 기역만 맞아요. 자, 그 다음에 17번 보시면 986번 이번엔 속도 그래프예요. 자, 가속도를 찾으라고 하면 속도 그래프에서 미분계수를 구하라는 문제가 되는 겁니다. A일 때 가속도는 미분을 했을 때 뭐가 나오는지 물어보는 거니까, 자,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바로 A에서의 가속도가 될 겁니다. 이렇게.
잡으면 안 돼요.
저거 어떻게 하냐.
오, 여기 나방이다.
맞아 맞아.
나방은 소리를 안 내지, 이 새끼야.
뭐야?
자, 여기. 그래서 이게 속도 그래프면 이 새끼를 미분하면 가속도니까 미분계수를 구하라는 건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라는 뜻. 따라서 A에서의 가속도는 0이다. 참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A부터 C까지 가속도가 양수라고 얘기하는 거. 미분했을 때 양수면 원래 함수에서는 뭐 한다는 소리예요?
지금
증가.
증가. A부터 C까지 증가하는 거 맞나요?
네.
맞죠. 니은도 참이 되고요. 그 다음에 B일 때랑 D일 때 운동 방향이 바뀐대요. 여기랑 여기에서 운동 방향 바뀐대.
참.
참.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속도의 부호가 방향을 결정한다. 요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길이의 변화율을 구하래요. 길이의 변화율. 자, 988번. L이 t세제곱 플러스 2t제곱 플러스 3t 더하기 4. 윤준영, 그리고 약속한 거 안 잊어버렸지? 너 이 새끼 화목토 온다고 2주 전인가 약속했는데 지금까지 약속을 안 지켰지만 계약을 했으니 다음 주부터는 무조건 화목토 와서 화요일에 공부하는 거야.
좋겠다.
너도잖아, 이 새끼야. 너도 화요일에 온다 했어, 안 했어?
네, 민재도 오기로 했어요.
어. 너 목요일에 집에 가면서 화요일에 온다 했어, 안 했어?
아니 다 같이 오겠다 했어요.
저번 주요?
어. 이번 주.
쌤
이번 주요?
엊그제 목요일에 일찍 가면서 화요일에 온다 했어, 안 했어?
숙제 다 못하면은 오는 거 아니죠?
다 했어?
아, 쌤, 선생님,
저는 마스터.
너 내가 빵꾸 찾는다? 너 내가 뒤져서 다 채워져 있다고 확실히 말할 수 있다고?
선생님.
그냥 올게요.
어.
선생님, 전 아니죠?
지환아 오지 마.
어제 근데 이게 토요일에 안 왔잖아요.
예?
어? 지환이 오지 마.
아, 목요일인가 안 왔잖아요.
어?
목요일에 안 왔.
지환이 오지 말고 준혁이랑
나 윤지현은 왜 안 와요?
했어요.
택민이는 와.
민재도 와요.
어?
쌤, 윤지현 와야 돼요.
민재도 오겠지.
아니 시너지 끝내면 안 와도 돼요.
어? 시너지 끝내면?
네.
아니지. 그 다음 숙제도 있고 오답 노트도 해야 되고 할 거 많으니까 그냥 와.
왜 오답노트 안 주세요?
어, 오답 노트 줄게. 이거 끝나야 주지. 시너지 끝나고 주려고.
아.
선생님 저 밀린 게 근데 많이 없는데.
어? 밀린 게 없으면 새 거 줄게.
저도 다 끝냈어요 거의.
아니 저 야자 때문에.
그러니까 공부할 거 줄 테니까 와. 지랄 말고 와. 너 나 약속했잖아. 화목토 맨날 온다고.
아니 그거 약간 방학 한정이었는데.
뭐 방학 근데 한 번도 안 왔잖아, 개새끼야.
아니, 한 번도 안 오진 않았어.
그러면
뒤에 몇 번 남았었는데.
에이, 뒤에 안 남고 특강만 듣고 맨날 갔잖아.
오긴 온 거긴 하네.
뒤에 한 번.
한 번도 안 남은 것 같던데. 그쵸. 중간고사 볼 때까지 화목토 공부해 와서.
오케이.
택민이도.
전 당연히 전 고정이죠.
경훈이도. 경훈이? 경훈이도. 싫음 말고 경훈아.
아니요, 와야죠.
이민재도.
민재도 얘기는 해볼게.
윤지환도.
저 갈게요 그냥.
<laughs> 지금 뭐 결국에 한다 그럴 거면서 저는 아니냐고 왜 물어봐.
그래, 너는 와야지.
어? 자, L prime 3t제곱 플러스 4t 플러스 3 y 시간당 어떻게 변하는지 물어보는 게 바로 길이의 변화율이니까 시간으로 미분해 주시면 시간으로 나눈다라는 소리라고요. 시간당 어떻게 변하는지. 그래서 L prime이 3t제곱 플러스 4t 더하기 3이라 4t 더하기 3이라 t가 3일 때 변화율 구하라고 하면 여기다가 3만 집어넣어 주시면 27 플러스 12 플러스 3 요게 42가 됩니다.
42.
이렇게요. 42가 바로 길이의 변화율이 돼요. 자, 그 다음에 992번 넓이의 변화율을 구하래요. 넓이의 변화율. 자, 쉬운 문제는 지금처럼 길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주는데 어려운 문제는 너네가 직접 넓이를 찾아주셔야 됩니다. 자, 잔잔한 호수에 돌을 던지면 동심원의 파문이, 동심원은 중심이 같은 원이에요. 이렇게 파문이 일어나고요. 그때 가장 바깥쪽 원의 반지름이 어떻게 된다고 했냐면 시간당 30 변한다고 했어요. 그럼 t초 후의 반지름은 3t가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t초 후의 넓이는 어떻게 될 거냐면 파이 반지름 제곱 이렇게 해서 9t제곱 파이가 t초 후의 원의 넓이가 될 겁니다. 이렇게. 그럼 3초 후에 넓이 변화율 구하라고 했으니까 18t 파이에 뭐만 집어넣으면 된다? 3만 집어넣어 주시면 54 파이 per sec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라스트 부피요. 부피요. 자, 997번 보시면 반지름의 길이가 2인 구 모양의 풍선이 있는데 시간당 얼만큼 늘어난다고 얘기했냐면 처음엔 2인데 시간당 1cm의 비율로 늘어난다고 했으니까 t초 후에는 2 플러스 t가 구의 반지름이 될 겁니다. 야, 구의 겉넓이랑 부피 알아요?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그게 뭐예요?
그게
겉넓이는요?
4파이 R제곱.
4파이 r제곱. 구의 부피, 구의 겉넓이는 외워두셔야 돼요. 구의 겉넓이는 4파이 r제곱, 구의 부피는 3분의 4파이 r 세제곱. 그래서 3분의 4 구의 부피는 t 플러스 2의 세제곱.
3분의 4파이 t 플러스 2의 세제곱. 이게 구의 부피식입니다. t초 후에. 그리고 6cm가 되는 순간, 반지름의 길이가 6cm가 되는 순간은 t가 4초일 때고, 그때 부피의 변화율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새끼를 미분하면 4파이 t 플러스 2의 제곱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4만 집어넣어 주시면 36, 144, 144 파이 per sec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요. 자, 여기까지 정리해 보시고 지금 적어 가져오세요. 그 시너지 앞에 채우라고 했잖아요. 그거 채운 거 질문 있는 사람들 다 갖고 와서 질문하세요. 그리고 질문 다 한 사람들은 보인 거 고쳐보시고, 지금 시너지 앞에 채운 거 오셔서 다 질문하세요.
예.
이거 끌까요?
꺼주세요.